계산을 바르게 한 식을 모두 찾아보세요. 0.78에서 0.21 더해주면 0.99. 맞네요. 이거 맞고요. 2.15에서 2.84를 더해볼게요. 99, 4.99, 4.9예요. 잘못됐고. 1.05에서 2.33 더해주면 3.38, 38이네요. 8. 이것도 잘못됐고. 0.75에서 3.32 이거 해주면 7, 0.4.07 맞네요. 2.27에서 4.03 더해주면 0 하나 올라가죠? 그럼 3. 그 다음에 이건 6.30이 아니라 6.3이라고 써야 됩니다. 6.3, 6.30은 없애줘서요. 6.3이라고 써줘야 돼요. 잘못됐고요. 그래서 1번, 4번이 되겠습니다. 5.40은 어떻게 써주라고요? 5.4라고 써주는 겁니다.